안녕하세요. donggri티비의 동거리입니다. 오늘은 저기 저기 투구꽃을 소개해 드릴게요. 얘는 지금 꽃이 보라색이고요. 하얀색도 있습니다. 여기는 산이고요. 얘는 다른 말로 오추라고도 부릅니다. 얘 잎이 약간 쑥같이 생겨서 꽃이 안 피면은 잘 구분이 안 갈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절대 꺾으거나 먹으시면 안 돼요. 독이 많으니까. 저기 저쪽에도 있고 여기도 많네요. 저쪽. 이 꽃을 보신 분들은 그냥 예뻐만 해주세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